안녕하세요, 이쁨이들. 오늘은 뭉친 어깨와 등을 녹여주는 초간단 운동 이 같이 해볼게요. 양손을 포개서 쇄골 아래를 눌러주신 다음 고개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반복해줍니다. 목 앞쪽이 길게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고개 가운데로 돌아오시고 이번에는 왼쪽 턱과 쇄골이 멀어졌다가 돌아오고 오른쪽 쇄골과 턱이 멀어졌다가 돌아오는 것을 반복합니다. 목 앞쪽에 좌우 근육이 당기는 게 느껴질 거예요. 고개 제자리로 돌아오시고 이번에는 머리 뒤로 가볍게 깍지 껴볼게요. 고개 숙여서 손으로 머리를 지그시 눌러줬다가 반대로 고개 들고 가슴 활짝 열어주기 반복합니다. 고개를 숙일 때는 팔꿈치를 모아줬다가 고개를 들면서 팔꿈치를 양옆으로 활짝 열어줄게요. 깍지를 풀어주시고 이번에는 양손을 골반 위에 올려놓을게요. 호흡 마시면서 준비, 내쉬면서 꼬리뼈를 안으로 쏙 말았다가 다시 마시면서 꼬리뼈 바깥쪽으로 꺼내고 내쉬면서 안으로, 마시면서 바깥쪽으로 이 동작 반복할게요. 꼬리뼈를 안으로 말아줄 때 배꼽도 등 쪽에 가깝게 쏙 넣어주세요. 다음은 허리 비틀기입니다. 양팔을 가슴 높이에서 포개주세요. 허리 반듯하게 세워주시고 상체를 오른쪽으로 틀었다가 왼쪽으로 틀어주기 반복할게요. 호흡도 같이 하면 훨씬 좋습니다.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다음 동작은 양손을 머리 뒤쪽에 대주고 옆으로 내려가는 동작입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가기 반복할게요. 팔꿈치를 양옆으로 활짝 열어주고 좁은 벽 사이에 끼어 있다고 상상하면서 움직일게요.
그 다음 동작은 팔꿈치를 구십 도로 접고 엄지손가락 따봉 만들어 볼게요. 팔꿈치는 제자리에 놓고 손만 벌려서 따봉이 뒤쪽을 향하게 갔다가 돌아올게요. 이 동작은 어깨 앞쪽은 활짝 열어주고 등 근육은 꽉 조여줘서 말린 어깨를 가지신 분에게 굉장히 좋은 동작입니다. 이번에는 팔을 들어주시고 팔꿈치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반복해 볼게요. 팔꿈치를 내릴 때는 명치를 살짝 끌어올렸다가 팔을 올릴 때는 다시 정면 바라볼게요. 팔꿈치는 팔십 퍼센트 정도만 펴서 목과 어깨의 긴장을 줄여주세요. 호흡도 계속합니다. 팔을 내릴 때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하나 할게요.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몸이 뻐근하신 분들은 한 세트 더 반복해보세요. 그럼 건강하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 때 만나요. 안녕!